안녕하세요. 아르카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f 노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hader 포지에서 new shader로 particle alpha blended 모드를 만들 거예요. shader에서 if 라고 하고 나머지는 싹 지워줄게요. 자, if는 음, 전 시간에 설명드렸던 linear plate랑 비슷하면서도 달라요. 자, if 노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I를 누르면 딱 두 개가 나오죠. 이 부분에서 if 노드를 꺼내 주시면 바로 이런 노드가 활성화됩니다. if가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만약에 라는 뜻이 되죠. if는 프로그램 쪽에서도 정말 많이 쓰는 조건문입니다. 어, 조건문이란 뜻은 A와 B를 설정을 해주고 그에 따른 조건을 만들어줘서 그 조건에 해당이 되면 조건에 연결되어 있는 식을 출력하라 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시면 A, B와 A, B의 기본적인 소스가 있고 거기에서 A가 B보다 클 때, A와 A가 B와 같을 때, A가 B보다 작을 때 라는 조건이 달려 있죠. 그러면 요 A, B는 소스인 거고 요 세 가지가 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칼라 노드를 하나 꺼낼게요. 색상입니다. 요거를 세 개를 꺼내 봅시다. 그래서 알지비로 바꿔볼게요. 색상을. 그래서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해놓고 요 세 가지 조건마다 하나씩 연결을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개의 소스를 넣어줘야겠죠. 우선 전 단일 value로 넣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자, A와 B, 일과 영을 넣어줬습니다. 자, 간단하게 보시면 지금 A가 B보다 크죠? 당연히 큽니다. 그쵸? 일이니까. 그러면 크니까 요 조건인 빨간색이 출력이 되는 거가 되겠죠? 그러면 같게 영으로 맞춰 놓으면 A와 B는 같기 때문에 A와 B와 같은 곳에 연결해 놓은 초록색이 출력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당연히 B보다 A가 작기 때문에 A가 B보다 작은 곳에 연결해준 파란색이 뜨게 됩니다. 자, 요거를 조금 더 보기 편하게 슬라이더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min 값을 마이너스 일로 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 요 조건에 맞춰서 어, 조금 더 편하게 이렇게 해놓을까요? 이 조건에 맞춰서 이렇게 딱 바뀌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 시간에 설명드렸던 linear interpolation leaf와 차이점을 아시겠죠? Leaf는 blending이 돼서 A와 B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알파로 변하는, 변하는 걸 볼 수 있었죠. 근데 if는 이렇게 자신의 조건에 맞춰지는 애들이 한꺼, 한 번에 그냥 이렇게 상황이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냥 이 조건에 있는 값을 갖고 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eaf와는 blending의 요소가 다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완전 다른 기능을 하는 노드가 되겠죠. Linear interpolate에 대해서, leaf에 대해서 모르시겠다면 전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인 if의 이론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면 간단하죠? 하지만 이 조건문이라는 특성상 정말 다양한 곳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어, 이번 시간엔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하나를 설명해 드리면 우선 if 노드 하나를 꺼내 놓고요. Emission에 그냥 연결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브이 coordinate를 하나 꺼내 줄게요. 그래서 U 가로 방향만 이렇게 B에다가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slider를 하나 만들어서 달아놓고 기본값을 일로 줄게요. 그 다음에 value를 하나 꺼내서 일과 영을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한 거는 그냥 화이트와 블랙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됩니다. 지금 요 상황에서는요. 그 다음에 A가 B보다 클 때 화이트로 하얀색으로 나오게끔 만들어 놓고요. 나머지 상황에서 블랙으로 나오게끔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기 편하게 skylight 끄고 quad로 바꿔줄게요. 아, skybox 끄고요. 자, 그 다음에 complete shader 눌러주시면 지금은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왜냐면 최고값 일로 해놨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슬라이드를 내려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masking을 쓸 수 있죠. 여기서 하나를 더해서 이걸 opacity에 갖다 놔주면, 자, 검은색은 빠지고 이렇게 되겠죠. 음, 지금 blending mode가 alpha blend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쵸? 신기하죠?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이론을 설명해 드리자면, 전에 제가 처음에 설명드릴 때 유브이는 가로 세로라 그랬어요. 이건 기본적인 거죠. 그쵸? 유브이 coordinate, 유브이 좌표, 유브이 우리 엑스와이라고도 합니다. 알지라고도 해요. 두 개 코드가 맞으면 됩니다. 우선 우선 유브이이기 때문에 유브이 가로 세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U를 그냥 갖다가 놓고 보면은 이런 식의 텍스처가 보여요. 지금 얘도 꺼놓고 U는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조건문으로 해서 요 슬라이드를 왔다 갔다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하얀색과 검은색 영역이 나눠지겠죠. 그쵸? 거기에서 blending이 아니고 그 영역에 지정되는 부분을 하나는 무조건 화이트로 바꾸고 하나는 무조건 블랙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그쵸? 그러면 반대로 V를 갖다가 넣는다, 넣게 되면은 세로로 이렇게 되겠죠. 이게 처음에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저도 <laughs> 다시 보면 헷갈려요. 이 if라는 식 자체가 간단하면서 이렇게 자기가 조건을 넣고 하게 되면은 되게 복잡해지는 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처음에 설명을 해드렸던 A와 B 소스를 갖다가 요 조건에 있는 부합하는 식을 출력해 준다 라고 우선은 이해를 해주시는 게 가장 편해요. 이 if로는 다음 시간에는 dissolve shader를 만들 건데, 우선 요게 어떤 식의 유형인지 요렇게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체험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드리는 dissolve shader를 보시면 어느 정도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if 발담그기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if를 사용해서 dissolve shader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